소송 변호사 변호사의 대응 방안은 의뢰인이 명확하고 공정한 계약 조건 하에 신뢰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인 절차를 제공합니다. 변호사는 소송의 주요 쟁점을 면밀히 분석한 후 의뢰인의 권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계약 내용을 설계합니다. 약정 체결 단계에서 변호사는 의뢰인에게 약정 조건, 예상 비용, 예상 소송 기간 등을 명확히 설명하며 의뢰인이 충분히 이해하고 동의할 수 있도록 상세히 안내합니다. 또한 소송 진행 중에도 변호사는 의뢰인과 긴밀히 소통하여 필요시 약정 관련 변경 사항을 신속히 협의하고 약정 내용과 진행 상황의 투명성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약정 관리 방식은 의뢰인의 신뢰를 높이고 변호사의 법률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